안녕하세요, 여러분. Sophie Ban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기분 좋은 소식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우리 여기 일, 이, 삼 권 셋째 막내가 드디어 여러분께 이제 다가옵니다. 바로 오늘 유월 오일 금요일부터 인터넷에서 예약 판매가 시작이 돼요. 여러분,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이렇게 보시고요. 그냥 아유 하고 이렇게 마시고 이거 바로 눌러서 바로 이제 구매를 하시면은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에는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 소식과 같이 책의 내용이 어떻게 되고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예전에 일 권과 이 권 때도 이제 급한 마음에 반가운 마음이시겠죠. 그래서 그렇게 또 직접 찾아가셔서 이제 헛걸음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그랬었어요. 여러분, 직접 가는 날은 오늘이 아니고 유월 십이일입니다. 직접 서점에 가셔서 책 냄새 맡으면서 이렇게 매대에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고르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일주일 후 유월 십이일 금요일에 교보문고나 아니면 알라딘 서점 있죠? 그리고 인터넷으로는 여전히 예스이십사와 인터파크 모두 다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돼요, 여러분. 복 받으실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제가 책의 구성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. 아시다시피 일 권은 우리가 기본 생존 회화였었죠. 그리고 이 권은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일상으로 돌아와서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미국인들과 나누는 내용이었습니다. 삼 권은요, 여러분, 우리가 세상 살면서 문제 없는 일이란 없죠. 문제는 어디에나 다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유난히 영어를 배울 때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있어서라기보다는 문제 밖에 다른 일상에 대해서 더 많은 대화를 배웠었지요. 그래서 내가 영어를 어느 정도 한다 손 치더라도 막상 문제가 생겼을 때 그 해결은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엄두가 안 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, 어, 과장이 아닐 것 같아요. 그냥, 어, 한국에서 아마 이 문제를 해결하는 영어 책에 있어서 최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마음을 갖고요. 정말 여러분이 그렇게 해결하실 때 너무 뒷걸음질 치시거나 너무 당황해서 좌절하시거나 너무 자존심 상해서 슬퍼하는 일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든 책이 바로 삼 권입니다. 이름은 조금 거창합니다. 미국에서 기죽지 않는 쓸만한 영어 배틀 회화예요. 좀 배틀 이러면 맞짱 뜨는 그런 기분이라서 뭐 싸움 정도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꼭 그렇지는 않고요.
어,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한국인들도 영어로 내 생각을 표현할 때 좋은 일에 있어서만이 아니라 안 좋은 일, 특히나 부당한 대우를 당해서 꼭 해결을 해야 하는 일, 위급한 상황에서도 나 아니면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때, 내가 직접 발벗고 나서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화와 생활, 그리고 그 배경 지식, 그리고 문장 구조, 어휘, 문법, 그리고 문장 전체, 대화의 흐름 잘 잡아서 넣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잘, 도움이 정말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상황들이 있나요? 궁금하실 수 있죠? 비행기 타실 때 타기 전부터 항공사, 어떤 서비스 문제 있을 수 있잖아요. 내가 갑자기 비행기를 못 타게 된다거나 아니면 기내에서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쩍벌남 분들 <laughs> 계시죠? 이렇게 해서 내 자리 막 넘어오고 뒤에 의자를 발로 찬다든가 아니면 술 냄새 너무 많이 풍긴다든가 향수 냄새 이런 거 우리 다 겪죠. 그런 문제들에서부터 미국에서 머리 좀 해보겠다고 갔는데 다 태워먹고 막 이상하게 내 스타일 아닌 걸로 잘랐을 때 어떻게 따질 수 있는지, 학교에서, 직장에서, 친구 아니면 동료들 간의 불화, 그리고 부당한 대우, 카페, 식당은 말할 것도 없고요. 의외로 또 복병이 바로 병원, 아팠을 때가 참 힘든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병원과 관련된 문제랑 더불어서 보험, 보험 해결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보험사에 어떻게 전화를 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우리가 응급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. 해외에서 영어로 이런 구조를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은 경찰의 도움, 아니면 응급 상황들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것도 잘 넣어놨으니까 여러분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이 권 수업이 끝나고 나서 기술형 팀원분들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이 바로 삼 권을 좀 기대하셨는데 조금 시간이 벌어졌죠? 그래도 여러분들과 같이 수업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일 권 때와 이 권 때 그 기본 구조는 비슷하되 수업을 해드리는, 하지만 시간이나 아니면은 뭐 내용을 다루는 방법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책을 이제 준비를 하시고 같이 수업을 받을 준비가 되셨다라는 그 시점에 제가 이 수업과 관련된 내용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건요. 어, 이 삼 권 배틀 회화를 공부하실 때 어떤 분들은 어, 싸움을 조장한다. 왜 자꾸 싸우라고 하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 있을 써요. 그리고 뭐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. 무조건 참아라. 그렇게 했다간 총 맞아 죽는다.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요.
미국에서 삼십 년 사시고 사십 년 사셨다 그런 거 저한테 그렇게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. 왜냐하면 저희도 주변에 바로 옆에도 삼십 년, 사십 년 산 사람들이 있지만은 왜 유난히 우리 한국인들만이, 에이전들만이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문제 해결에 있어서 내 바로 발등 앞에 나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참아야만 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곱씹어 볼 필요는 있습니다. 싸우라는 게 아니고요. 정말 그거 아닙니다. 싸움을 조장하기 위해서 책을 만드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단지 우리가 할 수 있었던 말들, 그리고 해야만 했던 그런 말들을 이제는 너무 참지 마시고 여러분이 문제를 해결하실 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가이드가 되어드렸으면 하는 이렇게 일말의 희망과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. 일 권에 비해서 이 권 때 글자 크기가 좀 작아서 그거를 키워주세요 라고 요청하셨던 분들 많이 계셨지요. 우리 특히 인생 선배님들 같이 열정으로 막 공부하시는 분들 요청이 많으셨는데요. 출판사에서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. 그래서 글자 크기를 좀 키웠습니다. 그래서 보시기에 더 나을 것 같아요. 책이 아무래도 시리즈 일, 이, 삼 권으로 나오다 보니까 어디에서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, 바로 삼 권을 시작해도 돼야 될지 괜찮을까요? 질문하시는 분들 계셨죠? 이메일로 주셨는데요. 어느 레벨이나 상관은 없습니다. 저의 지론은 아무리 내 영어가 평가를 받았을 때 상급으로 나왔다고 할지라도요, 막상 미국 생활에 있어서는 기초일 수 있어요. 왜냐? 내가 발등에 떨어진 문제 내 말 쉬운 말로도 못하면 그냥 그거는 기초이고 내가 하지 못하는 말일 뿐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이어도 삼 권부터 하셔도 괜찮고요. 삼 권까지 내가 다 소화를 할 수 있는데 나는 오히려 정말 더 기초처럼 보였던 일 권 내용에서도 부딪힌다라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그런 거 많이 관여 안 하셔도 되지만은 문장의 길이나 구조는 조금 더 일 권에서 이 권, 이 권에서 삼 권으로 올라갈수록 더 난이도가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. 그 문법 부분 아니면은 문장 구조 부분은요, 제가 일 권 때부터 하나하나 다 설명을 이렇게 단계적으로 드려왔었어요. 그래서 만약 공부를 하시면은 같이 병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북에 대한 질문도 많이 주셨죠. 특히 해외에 계신 분들은 직접 책을 온라인으로도 여러분 유월 오일 오늘부터 온라인 구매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런데 온라인으로 구매를 할 경우에 이 배송료가 좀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그래서 이북을 더 기다리시게 된 것 같은데요. 여러분, 이거는 저 혼자만의 재량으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. 그래서 송구스럽지만은 이북은 아직 나올 그런 계획은 없습니다. 안타깝지만, 그리고 저도 더 빨리 많은 거를 드리고 싶지만은 이북이 나올 때까지는 그냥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이유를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, 여러분 극장 가서 영화 먼저 보시죠? 요즘 <laughs> 극장 뭐 이렇지만은 일단 영화가 새로 나오고 배급이 되면은 바로 극장 먼저 보고, 그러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면 이 영화의 인기가 <laughs> 조금씩 떨어질 때 케이블 티비와 그리고 아이피티비, 그 하다못해 여러분 이렇게 불법 보고서 <laughs> 해서 우리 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책도 원래 실물책이 나온 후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인기가 좀 시들해졌을 때, 그럴 때 이제 이북으로 나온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출판 업계의 그 통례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회사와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점 좀 참고로 같이 알아주세요. 이번 삼 권 나올 때 원래 제가 유월 일일 날 날짜로 한국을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짜잔 서프라이즈 하면서 사인도 해드리고 우리 같이 만나는 자리도 만나보려고 했는데, 저는 역시나 이 세 권의 책 막둥이가 나오는 날까지 제 손으로 받아보지는 못했습니다. 바로 그날 너무 아쉬워요. 그리고 여러분들과 시간을 못 보낸 것도 너무 아쉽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여러분들 만약에 서점에 가시거나 실물 책을 받아보신다면은 저한테 좀 사진을 <laughs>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? 이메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, 그리고 그때의 그 분위기를 저도 조금은 같이 느껴보고 싶어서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. 물론 출판사에서 보내주시는 건 있어요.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같이 공부하셨던 기슬령 팀원분들의 그런 소식을 들으면 아, 감개무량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우리 막둥이 여러분 유월 오일 오늘 빨리 인터넷으로 빨리 복 받으신다고 그랬잖아요. 예, 빨리 우리 요번에 코로나 다 떨치고 복 받아야 되니까 <laughs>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건요. 열심히 같이 오셨던 우리 기슬령 팀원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같이 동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렇게 그냥 책만 내는 게 아니라 일 권 때 지켰던 약속, 이 권 때도 지켰던 그 약속처럼 삼 권 때도 이 하나의 세트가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하시거나 미국 생활을 하셔야 될 때 그때 도움이 십 분 활용하면서 다 충분히 될 수 있도록 제가 수업을 해드리면서 열심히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
Pinky promise. <laughs> 약속, 약속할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지금부터 하실 일은 뭐다? 그렇죠. 아래쪽에 제가 링크를 댓글이랑 공지사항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을 테니까 바로 교보문고, YES24, 알라딘, 인터파크 들어가셔서 만나보세요. 지금 몇 차례 반복을 했잖아요. 오늘은 인터넷 예약 판매, 교보문고, 알라딘, YES24, 인터파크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이메일이 많이 와요. 어떻게 하면은 살 수 있나요? <laughs> 라고. 특히 미주에 계신 분들 아무래도 온라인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실물로 구매하실 때 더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요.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은 예, 더 편리하세요. 여러분, 공지사항과 댓글 참고해 주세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여러분이 준비하시는 동안에 다른 내용들로 먼저 좀 만나 뵀다가 예, 우리 같이 또 교실에서 으쌰으쌰 하면서 뭉쳐보죠. 원래 막내가 제일 예쁘다고 하잖아요. 귀엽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여러분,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안녕히, 안녕히 계세요. 바이!